역시 인간들과 함께하면 더욱더 신나는 축제가 되는구만. 자, 그럼 다시 한 번 더 신나게 출발! 신나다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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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올레요.
드디어 시작했어 할로윈 아동들의 멈출 수 없는 함성과 노래 우리 따라와 함께 즐겨 할로윈 축제. 드디어 시작했어 할로윈 아동들의 멈출 수 없는 함성과 노래 우리 따라와 함께 즐겨 할로윈 축제.
신난다 신나. 완전 신나는구만. 자, 모두들 안녕.
안녕.
아, 우리를 먼저 소개하도록 하지. 우리 할로윈 최고의 콤비 티키 아, 티키 티키 타카.
그 이름도 찰나나 타카.
아, 예. 누가 이렇게 썰렁한 거야 이거?
아이, 모두 뜨거운 박수.
오케이. 자, 그럼 우리 소개 마쳤으니까 파티를 해볼까?
잠깐! 티키, 우리도 제대로 인사해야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특별히 여러분과 할로윈 파티를 한다고 대장한테 들었어요. 할로윈 악동들의 신나는 파티에 오신 걸 환영해요.
아, 이제 됐지? 자, 모두 위치로!
위치로!
잠깐만!
왜?
우리 대장을 소개 안 했잖아.
아, 맞다 맞다.
맞다, 큰일 날 뻔했네. 레니 부탁해.
할로윈 최고의 악동들을 만들어낸 우리의 위대한 발명가 제
대장님!
모두들 안녕! 나는 위대한 발명가 잭! 즐거운 할로윈 축제를 위해 우주 최강 세계 제일 악동들을 만들었지! 하하하! 좋아! 할로윈 유령 악동들 준비됐지?
Yes! 자, 할로윈 악동들이여, 너희들의 매력을 마음껏 보여주는 거야. 자, 그럼 모두 함께 Let's go! 자, 손머리 위로 박수 박수! 자, 신나게 박수 치면서 즐기는 거야. 자, 타카, 우리 준비한 거 보여주자고. 그지? 티키 타카, 티키 티키 타카. 우리 또 말할 것 같으면 위대한 대장님을 돕는 멋쟁이들. 티키 타카, 티키 티키 타카. 우후, 신난다 신나. 이게 바로 할로윈 축제야. 우리 모두가 기다린 파티지. 자, 우리 박수 치면서 그렇지, 신나게 즐기는 거야. 오케이, 가자, 됐어.
그렇지. 뼈다귀 춤에 맞춰 박수 쳐.
짝짝짝 마녀의 춤에 맞춰 박수 쳐.
짝짝짝 spooky pumpkin 모두 박수 쳐.
짝짝짝
모두 함께 소리 질러. 네. 아, 완벽한 소개였어.
아주 좋아.
어때요, 대장? 우리 할로윈 악동들의 소개가?
아주 마음에 들어.
좋았어. 자, 그럼 소개는 다 끝났고 오늘 축제 하이라이트 악동 콘테스트를 시작해볼까? 야, 카카, 올해는 우리 스켈레톤과 마녀들이 아주 제대로 준비했어. 완전 기다리는 게 좋을 거야. 1등은 우리 거라고.
네, 누구 맘대로 할로윈 하면 우리 spooky한 펌킨들 아니겠어?
우승은 우리 거라고. 여러분, 제 말이 맞죠?
뭐가 맞아. 원래부터 할로윈의 대세는 우리 멋진 스켈레톤과 예쁜 마녀들이었어. 안 그래요, 여러분? 맞대잖아.
하, 좋아. 그래, 너희는 뭘 준비했는데?
우리는 할로윈 최고의 가수 도라가 11을 기부해서 만든 멋진 할로윈 퍼포먼스를 준비했지. 야, 너 뭐 준비했어?